전국에 12,000개 이상 신축 매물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어떤 집이던 지금 바로 하단 더보기 링크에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집 함께 구경 가보시죠. 여러분들의 드림하우스를 현실로 만들어드릴 마법같은 채널 포근한 집입니다. 오늘 만나보실 신축 현장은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해 있는데요. 정말 저렴한 공매 물건이 있다고 해서 제가 급하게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오늘의 집 정말 좋은 장점 중에서 첫 번째가 7호선 춘의역을 도보 3분이면 만나보실 수 있는 7호선 초역세권 위치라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. 두 번째 장점은 시세 대비 50%나 할인이 된 공매 물건이라는 점입니다. 방 3개, 욕실 2개, 28평형으로 만나보시겠고요. 주차는 자주식 100%로 사용 가능하시겠습니다. 7호선 초역세권 위치이기 때문에 평소에 서울권, 강남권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위치가 되겠고요. 우리 아이들 통학하는 학교들도 전부 다 걸어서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. 7호선 역세권 상권이기 때문에 주변에 백화점이나 이마트, 생활 인프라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부천 자유공원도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가볍게 산책 즐기시기에도 너무나 좋은 위치가 되겠습니다. 자, 내부 구조 궁금하실 텐데요. 그럼 바로 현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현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한쪽으로 키 큰 장, 신발장 3칸 들어가 있고요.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우리 집 내부 구조가 탁 트여 있는데 바로 먼저 만나보실 공간은 첫 번째 방입니다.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첫 번째 방 사이즈는 약 2600 정도로 이용하시게 되겠고요. 자녀방으로 이용해 보셔도 되시고 드레스룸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할 것 같아요. 천장에 이렇게 매립 조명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환기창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은 베란다랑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. 베란다 안쪽도 사이즈 적당히 잘 나오고 있고 통창으로 하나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세탁기 놓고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충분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방 살펴보셨고요. 다음은 영상으로 보이는 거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거실 사이즈는 약 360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. TV 공간 아트 월은 화이트 실크 벽지와 wainscoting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시공을 했습니다. 맞은편으로는 소파 놓고 이용하시면 되겠는데요. 4인 소파 배치하셔서 우리 가족 오붓하게 TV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우리 집 각 방들 공용 공간 전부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뒤쪽으로는 환기창 넓게 하나 잘 들어가 있고요. 앞에 막히지 않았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게 지내실 수 있겠습니다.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우물형 천장과 간접 조명, 매립 조명들이 굉장히 조화롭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실링팬 하나 들어가 있는데 실링팬도 기본 옵션 지원받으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거실 살펴보셨고요. 다음은 맞은편에 일체형 구조로 나와 있는 주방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주방 전체적인 구조는 기역자 구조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상하부장 빼곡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.
상부 가스 쿡탑으로 선택을 했고 위쪽으로는 매립 후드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벽 쪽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. 뒤쪽으로 싱크볼 하나 잘 들어가 있고요. 수전까지도 모든 구성을 갖추고 있고 물도 시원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옆으로는 냉장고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방 살펴보셨고요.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방은 중간방으로 이용하시게 되는데요. 사이즈는 약 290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환기창 넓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옆으로도 베란다 하나 위치해 있는데 마찬가지로 베란다 사이즈도 훌륭합니다. 뭐 세탁기 놓고 마찬가지로 세탁실로 충분히 이용 가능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 보셨고요. 제 뒤쪽으로 메인 욕실 위치해 있는데 메인 욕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메인 욕실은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뭐 곰팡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상부장, 중간 선반, 세면대, 양변기, 미끄럼 방지 타일 모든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. 자, 메인 욕실까지 보셨고요. 다음은 마지막 세 번째 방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세 번째 방 안방 사이즈는 약 3400 정도로 만나보시겠고요. 뭐 한쪽으로 퀸 사이즈 침대까지는 들어갈 것 같아요. 남는 공간에는 간단하게 뭐 수납장이나 서랍장, 뭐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하시고 이용하시면 깔끔할 것 같고요. 천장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으면서 마찬가지로 매립 조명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방과 이어져 있는 부부욕실 살펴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부부욕실 한쪽에 샤워 공간 마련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도 하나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상부 거울 수납장, 중간 선반, 세면대, 양변기, 미끄럼 방지 타일 마찬가지로 꼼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내부 구조 전부 다 살펴보셨는데요. 7호선 춘의역 초역세권 도보 3분 거리 이런 신축 매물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요. 꼭 연락 주셔서 금액 상담 받아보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